있는데 에이티비오인지 모르겠네.
에이티비 아니야?
못 봤어, 에이티비오.
어, 저
아, 쟤 주민인가 보다.
몰라.
야, 에이티비오네, 오른쪽. 이렇게만 봐야 되는 거야, 퇴근에? 너무 짠한데?
어.
哎呀，我刚看这个
이거 또 언제 볼 수 있을까?
他们在拍合照，走。
나한테 하는 말이야? 야, 나 진짜 나 감동 받았어. 이거 봐. 내가 배우님한테 정모랑 해달라 했거든? 근데 처음에 하던 데 조금 내려가지고 한 다음에 했다? 어, 나 진짜 나 배우님이 어떻게.
아, 에이티비오랑 정우랑 원진이랑 사진 찍었네.
너 그렇게 언니를 혐오해도 돼? 언니가 혐오.
쟤 배현주, 원빈.
지나갔어? 괜찮아. 봤네.
원빈 아닌데, 쟤?
현준이다.
어.
현준이다.
나 아니고.
아, 좀 더.
좀 더 옆으로 갈까?
어, 괜찮아? 저기 엘베가 있나?
그런가 봐. 아닌데, 없는데?
아니, 저기 엘베 없는데? 그냥 뭐 찍는 거 아니야?
기다렸다 다시 나오려나?
안 보여, 지금.